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역대상 십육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삼십칠 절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삼십팔 절 오벧에돔과 그의 형제 육십팔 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벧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삼십구 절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사십 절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아멘. 오늘의 말씀은 정기적으로 예배하라는 관점으로 주님의 영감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다윗이 기브온에 이제 법궤를 모시고 거기서 이제 성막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을 규칙적으로, 제도적으로, 조직적으로 사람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겼던 모습을 우리는 통해서 무엇인가를 깨닫고, 우리도 들쭉날쭉이 아니라 정기적인 하나님께 향한 경배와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하는 것을 영감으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매일 섬기게 했습니다. 삼십칠 절이죠. 아삽은 레위인의 찬양대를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삼십칠 절에 보니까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 언약궤 앞에 있게 하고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항상 날마다 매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한 규례대로 체계적이고 규칙적인 예배를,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두 번째로 문지기를 세웠습니다. 삼십팔 절이죠. 오벧에돔과 그 형제 육십팔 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벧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다. 문지기는 이제 성소 접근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보호하고 관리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문지기들을 세워서 아무나 들락날락하지 않도록 이제 경비 역할을 하는 거죠. 여기 나온 오베데돔은 언약궤를 임시로 모셨던 그런 사람입니다. 사무엘 육 장 십 절 십일 절이죠. 그래서 공식적인 성전의 직분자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께 제사하게 하였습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보면 매일 아침과 저녁에 번제단 위에 여호와의 번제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거기 기브온은 성막이 위치한 장소가 됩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감사하게 한 것은 다윗 말고는 꼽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또 실수와 죄도 있지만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정신이 바로 그를 이끌어갔고 그를 성공적인 사람으로 만들어갔던 것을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뜨거운 열정과 사랑의 마음, 그 믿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제사를 체계적으로 드렸던 것을 바라보면서 예배를 정말 내 생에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믿음으로 사셔서 오늘도 주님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정기적으로 예배를 제사를 드렸던 다윗을 바라보면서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또한 조직적으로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경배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신앙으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